안녕하세요. 사람을 살리는 음악을 만들고 싶은 작곡가 박새롬입니다. 이번 달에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새로운 프로젝트의 두 번째 새 노래는 아버지 사랑이라는 곡입니다. 제가 작사 작곡을 하였고 전 세대에 걸쳐 사랑받는 찬양곡 시선을 작곡하신 싱어송라이터 worship 리더 김명선 전도사님께서 노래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삼 개월 후면 내 나이도 서른 살이 되는데 무슨 음악을 하고 어떤 일을 하며 살아야 할지 나의 막막한 미래에 대한 걱정이 태산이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서른 살이라는 나이는 아직 어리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나이였음에도 뭐가 그리 걱정이 많고 두려움이 많았는지. 아마도 나의 바람과 계획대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나타내고 자랑하고 싶어서 마음이 급했던 것 같다. 그러던 어느 날 설교를 듣는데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다. 달란트 비유 말씀이었다. 주인은 종들의 능력을 이미 잘 알고 있었고 한 달란트를 주신 것 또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으셨던 것이라고. 하나님의 관심은 내가 무엇이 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있다는 것이다. 즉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떠한 삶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는지가 그분의 관심사라는 점이다. 나의 자아를 확대시키기 위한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이 일하시도록 내 삶의 결정권을 내어드리는 것, 그리고 나의 솔직한 고백을 주님께 음악으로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서른 살이 되기까지 삼 개월여의 시간을 남겨놓은 이 시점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전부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 이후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순간 내 입술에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고백이 흘러나왔다. 아버지 사랑을 노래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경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고백합니다. 연약하고 미련하고 실수투성이인 나이지만 그런 나를 위해 보여주신 아버지의 그 놀라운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이 있기에 오늘도 나에게는 살아갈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분을 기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며 아울러 내 주변 상황의 변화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바람이 달라져 있음을 깨닫는 것, 문제 해결이 아닌 나의 바람이 오직 하나님 자신임을 배우고 있는 내 삶이 세상 감사한 오늘입니다. 이렇게 아버지 사랑이라는 찬양곡이 완성되었어요. 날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신 아버지의 놀라운 그 사랑을 평생 찬양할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너무나 좋은 나의 아빠 되시니까요. 저에게는 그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연약한 날 위해 주 달리신 아버지 사랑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은혜 미련한 날 향한 조건 없는 아버지 사랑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은혜 아버지 사랑을 노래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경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고백합니다. 연약한 날 위해 주 달리신 아버지 사랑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은혜 미련한 날 향한 조건 없는 아버지 사랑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은혜 아버지 사랑을 노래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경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고백합니다. 신실하신 그 사랑, 거룩하신 그 사랑, 내 죄 대속하신 놀라운 사랑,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버지 사랑을 노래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노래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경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노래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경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사랑을, 아버지 사랑을, 아버지 사랑을 고백합니다.